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월 오일 새벽에 방송할 내용인데요. 이월 사일 늦은 밤입니다. 열 시 반인데요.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어, 어제 있었던 어, 토론, 사자 토론의 어, 여진이 계속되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어, 다행히 한국기자협회에서 사월 팔일 날 어, 네 명을 초청해서 다시 생방송으로 공중파로 어, 토론을 추진한다고 하니 또 국민의 갈증은 조금은 더 풀리겠죠. 어, <coughs> 법정 토론이 이월 이십일일이므로 최소한 세 번은 더 해야 됩니다. 근데 의외로 윤석열이가 팔일 날 열리는 사자 토론에 흔쾌히 응했죠. 자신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팔 일 날 토론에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됩니다. 그때 지가 당하면 또 꽁무니를 뺄 겁니다. 고고티비가 왜 이런 방송을 하느냐 하면은 어, 정권교체, 국민의 정권교체 욕구가 오십오, 육 퍼센트 현재도 가고 있으니 뭐 어떤 데는 뭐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밑으로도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대체적으로 오십 대 중반 이상은 문재인 정권을 축출하자 하는 국민적인 욕구가 있죠. 그래서 우리 보수 야권 중도에서, 그죠? 즉 보수 중도에서 어, 이재명을 물리치는 것은 확실해요. 확실하다고요. 그래서 다른 우파 유튜버 같이 이재명을 조질 필요가 없어요. 문제는 우리 쪽에 있다 하는 것이 고고티비의 지론이고요. 저도 하루하루가 지나고 이제 삼십이 일인가 남았는데 대선을 한 삼십 일쯤 남겨놓거나 아니면은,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구정이 끝난 칠, 팔일경에는 어, 윤석열을 지지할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무 한심해요. 이런 무지랭이가 대통령이 된다는 것 때문에 저는 솔직히 잠이 안 와요. 잠이. 새벽 제가 한 세 시쯤 자거든요. 그리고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낮잠 좀 자고 그러는데 잠이 안 와요. 우리는 윤석열이는 정체성이 불분명합니다. 지금 계속 극우, 그죠? 우파 꼴통 정책을 펴는데 그건 대통령 돼봐야 알아요. 그거는 써준 대로 읽는 것이고 윤석열의 철학이 아닐 것이다. 제 과거에 그랬죠. 윤석열은 좌파예요. 좌파. 그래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은 우리 보수 정당에서 최악의 대통령을 뽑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즉 보수 정당이나 보수 국민들의 영속성은 없어질 것이다 하는 게 고고티비의 우려예요. 우리가 보수 정권이라고 하면은 팔칠체제 이후에 김영삼, 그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은 김영삼이 어? 그걸 박정희하고 대치했다고 우파 보수로 안 봐?
걔네가 우파 보수 보는 거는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뿐이 없어요. 이명박도 보수 우파로 안 봐요. 그 쓰레기 우파 유튜버들은. 하여튼 팔십칠 체제 이후에 우리가 국힘, 국힘의 전신과 현재 국힘이 배출한 보수 정권의 대통령은 김영삼과 이명박과 박근혜였죠. 그런데 김영삼은 국정통치 그 철학이 확고했어요. 김영삼 같은 경우가 어? 건강은 아, 지식은 빌릴 수 있어도 건강은 빌릴 수 없다 해가지고 맨날 뛰고 마라톤하고, 그죠? 조깅, 그죠? 러닝, 러닝하고 수영하고 운동했죠. 그래서 김영삼 그 오 년을 보면은 마지막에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김영삼이 재평가가 안 되는데 그 아이엠에프는 김영삼 책임 아니에요. 김대중 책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의 헤지펀드 공격에서 김영삼이나 또는 대한민국이 외화가 없으므로 막을 방법 없었어요. 김영삼 같은 경우는 보면은 그 김영삼이 유머가 엄청 돌았죠. 우리나라의 처음으로 대통령이 유머를 갖다가 탄생시킨 게 김영삼이죠. 말 하나하나가 유머였죠. 무식하더라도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고, 그 다음에 확실한 추진력과 통찰력이 있었던 정치인이죠. 그게 보수예요. 그 다음에 이명박, 어? 이명박 그, 어, 뭐, 뭐, 뭐죠 그거? 어, 다스는 누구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명박은 경제 대통령으로서 확고한 중도 보수의 길을 갔죠. 그리고 정치개혁을 하려다가 실패했고, 경제는 그래도 알아서 했고, 그 다음에 화려한 외교와 그저 국력 신장을 했죠. 그 다음에 박근혜. 박근혜 같은 경우도 그 무식한 사람 아니에요. 말이 어눌해서 그렇지. 박근혜 같은 경우는 김영삼한테, 아니, 김대중, 아니죠. 어, 박정희 아버지에부터 정치 사살을 받았고, 김대중, 김영삼, 전두환을 거치면서 가장 인구의, 고, 인구의 고통을 하면서 국정 철학이나 나라에 대해서 생각했던 사람이죠. 확실한 국정 철학이 있었어요. 박근혜는. 탄핵당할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명예롭게 대통령을 퇴진시켜줘야 되는 것이 국민의 도의였는데 이제야 복권이 됐죠. 그러면은 박근혜에서 정권을 뺏어간, 우리가 뺏겼죠. 문재인 오 년은 참으로 악성 정권이라는 게 고고티비의 생각이에요. 좌우를 떠나가지고. 그러면은 문재인으로부터 정권을 찾아와야 하는 우리 보수에서 윤석열이가 나왔다는 게 이건 뭐 기상천외. 어? 그래도 당 경선까지는 어? 봐줬다 하는 게 고고티비예요. 그런데 이게 보니까 무당과 무속인이었고, 어? 주위에 비밀 사조직이 있고, 또 너무나 국정 철학이 없고 아는 게 없고 무지무식무능하다.
완전히 뒷골목 깡패와 같다 하는 게 보수주의자인 고고티비가 생각하는 겁니다. 너무나 창피해요. 이런 윤석열을 보고 어? 그 육공칠공 늙은이 뜰거지들과 어? 또 이십 대 남자들이 질주하는 거 보면은 레민과 같이 질주하는 거 보면은 나라가 어둡다. 보수인것이 창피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지금 어제 토론의 여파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죠? 알이 백, 어? 알이 백죠. 알이 백하고 어? 이유 탄소노미가 나오죠. 그죠? 이거는 신재생 에너지가, 그죠? 앞으로 세계 경제 화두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이거에 대해서 질주를 하고 있어요. 그럼 알이 백, 알이 백이나 또는 이유 탄소노미를 모른다는 것은 대통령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고고티비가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윤석열한테. 너 이에스지는 아냐? 이에스지 경영은 아냐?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 윤석열은 모를걸요? 그러면은 이 알이 백이나 이유 텍스노미, 이유 텍스노미가 이거 신문의 그 경제란을 보거나 그런 데서 특집으로 몇 번을 다뤘어요. 저는 이제 매일경제하고 조선일보를 집에서 보니까 종이신문을 슬쩍슬쩍 지나가는데 아, 탄소, 신재생 에너지 그 정도는 알고 있다는 거죠. 지식인들이나 식자들이나 이런 거 대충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을 미는 대깨윤들과 이대남 애들이 네이버 댓글 달고 지들이 놀이를 하는 거에, 아, 노래하는 게 애들이 아주 지저분해. 응? 아, I will back이냐? 어? I will back, 터미네이터 나온 거. I will back이냐? 알 이백이냐? 당구 점수냐? 장학 퀴즈냐? 어? 대통령이 장학 퀴즈에 가서 어? 우승할 수는 없지 않는가? 이런 식으로 국힘 내부에서나 또는 당대표나 또는 국힘 의원들이 윤석열을 빤다는 거죠. 기가 찰 노릇이에요. 응? 가장 근본적인 게 뭐냐면은 윤석열은 상식이 없다는 거예요. 세계가 변하고 우리가 변하고 대한민국이 변하고 국민이 변하고 있는데 윤석열은 검사 생활 이십 년 동안 술만 처먹고 무속인만 돌아다니고 따라다니면서 허허한 세월을 보내다가 상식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신문에나 이야기도 모른다는 거죠. 이런 자가 대통령이 되려고 대통령이 되려고 끝까지 밀고 있고 고고티비도 언젠가 밀을 수뿐이 없죠. 왜? 좌파 쪽인 이재명을 갖다가 당선시킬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국민들은 대타를 한번 찾아보자 하는 생각도 안 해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저는 실제 말, 솔직히 말해서 이 나이 먹고 늙어가지고 이런 말씀 드린 거지만 죄송하지만 쪽팔려요. 쪽팔려요. 이런 보수의 대통령 후보, 이거 보수가 아니라니까? 윤, 윤석열은 보수 칠십오 년 정당사에서 이런 대통령 후보를 낸 적이 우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이런 무지랭이를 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보수가 창피하고 미쳐 돌아간다는 거죠.
윤석열이가 어제 나와 어제 토론 끝나고 당에 가서 호기롭게 그랬어요. 윤석열이가 지금은 국민한테 거만하게 안 보이는데 그 초도에 보면은 윤석열이가 처음에 검찰총장 던지고 윤핵관 장제원이나 권성동이나 둘러싸였을 적에 하는 행동을 보면은 아주 가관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내가 가서 연기만 하면 돼? 어? 알았어. 내가 연기해주지 뭐. 이런 식이었다고. 응? 그거를, 그걸 이제 국민들로부터 오만한 놈, 무식한 놈이 오만하다고 타격을 받으니까 요새는 공손 모드로 들어가죠. 깐부라고 들어가죠. 어제 가서 윤석열이가, 어제는 제가 볼 때 객관적인 입장에서 윤석열이가 꼴찌예요, 꼴찌. 어? 신문은 어느 한편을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양비론을 펼치는데 윤석열이가 제일 무식하고 토론을 제일 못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윤석열이나 국힘은 이겼다. 어? 리더상을 보였다. 개소리죠. 이런 리더가 있으면 대한민국은 망하는 겁니다. 어제 그 국힘에 돌아가가지고 당에 돌아가 윤석열이가 어? 이재명이 도망가더라야. 어? 토론 한 번 더 하지 뭐. 허하허. 자신이 있어. 토론을 피할, 토론을 피할 이유가 없어. 요청이 있으면 더 하지 뭐. 이렇게 방지하게 놀았다는 거 아닙니까? 응? 그리고 윤석열이가 말하기를, 아니 대통령이 될 사람이 알리 백, 어? 알리 헌드레드를 모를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어려운 거 있으면 설명해가면서 지뢰하는 게 예의지. 어? 아, 글쎄 뭐 대통령이 될 사람이 알리 백이나 이런 거 뭐, 뭐, 어? 이런 거 뭐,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기자들 앞에서 그래. 이런 무식한 놈을 봤나? 응? 이만큼 천박해요. 이만큼 사회적인 지식이나 인식이 없고 철학이 없고 세계와 국정이 어떻게 돌아가는 걸 모르는 놈이라는 거죠. 그냥 대장동만 패면은 대통령이 되고 정권 교체만 외치면은 대통령이 된다는, 어? 물론 그것도 맞는 소리죠. 이런 윤석열이를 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저는 진짜 한숨이 푹푹 나와요. 응? 그러니까 언론에 보도되는 게 대나무숲, 어? 국회의원 보좌관들의 그, 어, 놀이터 게시판. 대나무숲에서 이렇게 창피할 수가 없다. 윤석열이라는 자가 대보수의 대통령 후보가 됐다는 게 이렇게 창피할 수가 없다 하고 직격 직설을 해버려요. 이게 민심이에요, 솔직히. 아니 우리가 언제 보수는 그래도 정치적인 자산이 어느 정도 있었죠. 어? 명망가 집안이거나 정치가 집안이거나 아니면은 관료 출신들이나 금판세들이 그래도 처음 들어와가지고 십 년, 이십 년 고생해가지고, 그죠? 정치력을 쌓고 나가고, 어?
그리고 사회에 어? 이명박 같은 경우에 삼십 년, 사십 년을 사회에 헌신했고, 박근혜도 삼십 년, 사십, 이십 년을 정치 인고 세월을 보냈고, 김영삼 삼십 년, 사십 년을 독재 타도 투쟁을 했고, 이런 사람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윤석열 이건 뭐야? 어? 조국 사건 수사하고 월, 월, 어? 원전 사건 수사하고 이런 거 했다고 울산 부정선거 수사했다고 대통령이 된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근본적인 문제는 윤석열이라는 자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고 나라를 통합시키고 성장을 하고 민족 버전을, 민족 비전, 민족 비전을 어? 고양시킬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누구라도 박, 김영삼도 그렇고 김영삼이가 한 게 뭐죠? 글로벌화를 처음 갖고 나왔죠. 김영삼이가. 그죠? globalization을 처음 갖고 나왔고, 이명박은 경제와 화려한 외교. 그죠? 박근혜는 어? 주사파 척결. 그렇죠? 그 다음에 개혁. 그리고 윤석열이 하겠다는 건 뭐야? 그냥 정권교체, 문재인만 때려, 이재명만 때려, 이것뿐이 없잖아요. 함량 미달의 후보가 대통령이 될 준비가 다 되지 않는 후보, 윤석열이죠. 이런 자가 어? 오늘 우리 당원들이 선출한 후보의 티비 토론은 그야말로 최악이었다. 이게 요점이죠. 읽어드릴게요. 옆에 붙였는데 너무 작아서 안 보일 거예요. 대한민국 보수 정당은 건국 이래 최고의 엘리트들이 모인 곳이라는 자부심을 당원들과 그 지지자들에게 항상 심어줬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보수 정당의 대통령 후보는 당원들과 지지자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고 있는가? 주택청약 만점 기준을 묻는 상대 후보의 질문에 잘못된 수치를 언급하고 조롱을 당하고, 본인이 화두로 던진 에너지 분야에서 중요한 개념인 알이백, 어? 을 알지 못해서 알이백이 뭐죠? 하고 쪼개더라. 그거 쪼개더라고. 한심한 놈. 함량 미달의 후보, 대통령이 될 준비가 되지 않은 후보라는 것을 여실히 드러냈다. 대한민국 최고 엘리트 집단인 보수정당에, 맞아요. 보수정당 엘리트정이죠. 검판사가 오죠. 관료들이 오죠. 변호사가 오죠. 그죠? 사회적 명망가가 오죠. 대한민국 최고 엘리트 집단인 보수정당의 대통령 후보가 대학 시절 술만 마시고 놀기만 했던 어? 운동권 세력에게 되려 무능하고 무지하다고 비웃음거리가 됐다. 운동권들이 술만 마시고 놀마, 놀기만 했죠. 데모나 갔다 오면은 저녁에 또 어? 어? 나 태어난 이강산에 하면서 술 처먹고 지들끼리 혼숙하고 그런 자들에게 무능하고 무지하다는 놀림거리가 됐다. 정말 부끄럽고 민망해서 어디론가 숨고 싶은 심정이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광기를 부리는 이 당원들이 나는 너무 한심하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광기 속에서 당원들이 윤석열을 향해서 치켜세우는 걸 보면 탄식한다. 알리 백일을 갔다가 나는 소주 이재백은 안다. 나는 소주 이재백 몰라. 고고티비는. 난 진로는 알아. 소주 이재백은 몰라. 가서 그냥 진로 주세요 하고 먹으니까. 소주 이재백은 아는데 알리 백은 뭐냐? 나는 모른다 하는 황당한 반응을 보이며 무능과 무치를 드러낸 후보를 필사적으로 옹호했다. 우리 후보를 향해 맹목적 지지를 보낸 당원들과 지지자들만, 지지자들만 남았다. 우리 당의 미래는 매우 암담하다. 고고티비에 보나? 고고티비의 근본적인 문제의식이 이거예요. 그러면 윤석열이가 정권을 잡게 해준다면은 그 다음에 우리 국힘은, 우리 보수는 어떻게 될 것인가의 문제라는 거죠. 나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당과 후보는 그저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의 염원, 그 하나에 기대고 있을 뿐이다. 무능하고 무지한 우리 후보는, 윤석열은 정권 교체 그 이후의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떠한 희망도 비전도 제시 못하고 있다. 이게 대통령이라는 게 그 하, 미치겠다. 대통령이라는 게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안 돼. 능력이 일반인보다는 조금 뛰어나지만은 전체를 바라보는 눈과 바라보는 눈과 통합적인 조절 능력이 있어야 되고 사례 분별을 확실히 판단할 수 있는 이게 어? 혜안을 가져야 되죠. 근데 윤석열은 그게 없어요. 톨이나 끼고 살고 무당인 옆에 나와 지가 묵기가 있으면서 어? 이재명 타도 윤석열 문정권 타도 이것만 외치고 있으니 어? 미치고 돌아간다. 그죠? 미치고. 그래서 평론가들이나 고고티비에도 그렇고 응? 토론에서 득실, 득실점을 판단하는 기준은 어? 그 화려한 뻥카 공약 아니라니까? 어? 너희들이 나라의 미래를 어떻고 어떻고 그런 거 아니라니까? 어? 근본적으로 어? 제 머리에 뭐가 들어있나? 유연한가? 대통령을 시키면 얼마나 유연하게 어? 국정 난맥상을 조정을 하고, 그죠? 그리고 국민을 대하는 태도, 언변, 그죠? 화법, 표정, 몸짓 이런 걸 본다는 거죠. 어제 윤석열에게 꽝이었어요. 꽝. 소리치고 원고 읽고 어? 막 행동 크고 대장동 공격하고 남이 물으면은 어? 남이 질문을 하면 횡설수설하고 대답도 못하고 지 시간도 아닌데 막 지가 시간 다 잡아먹고 어? 꽝이었어요. 행동, 언변, 몸짓, 표정 전부 다 꽝이었다고. 그거를 국힘에서는 어? 이준석을 비롯해서 국힘에서는 당당한 리더십이다 하는 걸 내가 기가 차요. 그런 걸 보면은. 그건 골목 깡패죠.
그 어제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안철수에 대해서는 내가 그 안철수가 제일 낫다, 윤석열이 제일 못했다 올렸고, 응? 안철수가 제일 잘했어요. 누구도 말하지 않고 파퓰리즘만 내, 내세우는 이재명과 누구 윤석열처럼 멍청이에 대해서 어? 앞으로 닥칠 위기 그랬죠. 제가 저출산, 연금, 어? 연금 고갈, 그 다음에 성장 문제라 그랬죠. 그걸 안철수만 갖고 나왔어요. 어제도 보니까. 이놈의 자식은 윤석열 이거는 뭘 하는지도 모르겠어. 나하고 이거 토론을 해도 윤석열은 나가 떨어져요. 어제 안철수가 제일 잘했어요. 어? 회색 코뿔소 서서히 다 회색 코뿔 치는데 그게 위기죠. 회색 코뿔 팍팍팍팍 뛰어들면 그걸 처음으로 꺼낸 게 윤, 안철수였고, 그걸 갖다가 공론화를 시키고 어? 새 놈들한테 연금개혁을 합의합시다 한 게 안철수죠. 물론 안 되죠. 그들이 말만 그렇게 했지. 또 나가서 뭐 연금개혁은 나중에 할 거예요. 그럴 거 아니에요. 응? 안철수가 가장 빛난 순간이었어. 그리고 안철수 말이, 근데 안철수가 실수 안 하려고, 어? 실수 안 하려고 너무 차분하고 상대편을 경청하고 이랬는데 다음 토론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응? 국민들은 뭐를 원하냐 하면은, 어? 문재인이가 연성독재였죠. 그리고 문재인이가 하는 짓을 보면은 회피를 하고 변명을 하고 청와대 뒤에서 숨고 김정숙이하고 해외 관광을 다니고 갔다 와서 쉬고, 어? 그리고 국민들이 어? 요구하는 개혁이라든가 검찰개혁 그, 그 개혁 아니에요. 국민들이 요구하는 그 개혁이라든가 비전을 제시하지 않았죠. 그렇죠? 최고로 무능한 애가 그, 윤, 그, 그 문재인이에요. 그걸 갖다가 경제성장 한 이 퍼센트 한 거 또는 국민들의 불만을 막은 게 세금 뜯고 국채를 발행해서 돈 나눠줘서 그걸 무마시켰다는 거죠. 국민의 민란을. 근데 윤석열이가 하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어, 이 문재인이라는 친구는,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약해요. 약해. 대가 약하고 어? 깊은 철학도 없고, 깊은 철학이 아니라 천박해. 제가 보면은. 그 다음에 모든 국정을 갖다가 지 편의대로 하면서 힘들고 어? 힘들고 그 위기적인 상황을 돌파를 안 했어요. 피해 다녔다고. 그러니까 약하고 소심한 정권이었죠. 근데 윤석열이가 서울지검장, 검찰총장 이 년 반 하면서 국, 보수 우파를 싹 괴멸시키고 잡아놓고 나니까, 그죠? 보수 우파들이 힘을 못 쓴 거죠. 그 꼴통 우파들이라도 살아남은 것은 기회, 기회주의자 놈만 살아남았다는 거죠. 이명박, 박근혜의 가신들은 다 싸그리 잡아조졌다는 거죠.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깜방 들어간 것도 그렇고. 그런데 문재인이가 대가 약해요. 근데 이재명이도 대가 약해요. 근데 이재명이는 양아치적으로 제일 저질적으로 지독한 놈이라고. 응? 그러니까 그게 반사적으로 윤석열의 덩치도 크고 곰탱이요, 먹탱이요, 어? 아름다운 여인을 갖다가 어? 쟁취한 황후 같은 놈이니, 초선 같은 애를 쟁취한 황후 같은 놈이니 당당한 리더십이다. 통이 크다. 그게 거짓말이야. 대가리에 든 게 없어. 어? 그리고 집구석에 들어가서 음식이나 하는 놈이, 어? 검찰 조직에 있을 적에는 나가가지고, 어? 그거는 검찰 조직이라는 것은 군조직에 같으니까 명령을 하면서 술 먹어, 술 먹자. 어? 그리고 집구석에 들어가서는 음식 시켜 먹거나 지가 밥해 먹고 토리 끼고 앉고. 리더십 없어요. 당당한 리더십 없어요. 아니 솔직히 국가를 생각하고, 어? 아니 아무리 반려견을 좋아하고 반려견의 편이라도 고고티비도 개를 키웠으니까 요새는 안 키워요. 죽었어요. 그런데 나이 먹어서 죽었어요. 그런데 국가를 생각하고 회사 경영을 크게 하고 이러는데 언제 토리하고 놀 시간이 있고 개하고 놀 시간이 있고 밥할 시간이 있고, 어? 와이프하고 말이죠. 무당 찾아다닐 시간이 있어요. 허상이라는 거죠. 강한 리더십 없어요. 검찰 리더십만 있어요. 윤석열은. 어? 검찰총장 같은 검사 기질로서 이제 만약에 집권을 하면은 집어넣겠죠. 조사하겠죠. 어? 그건 당연히 누가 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외에 것이 없다는 거죠. 너무 무식하고. 저는 요새 이거 어, 윤석열을 어떻게 밀어보려고 신경을 쓰는데 그때그때 나오는 이 현실적인 상황들을 보면은, 사건들을 보면은 마음이 진짜 안 가요. 그렇다고 이재명 찍을 수도 없고. 리더십 없어요. 어? 우리 일반인보다 못한 게 윤석열이에요. 그 국힘에, 국힘에서 대기운이나 당대표와 모든 게 정, 정당이라는 것은 정권을 획득으로 목적으로 하니까 윤석열이라는 멍청이를 갖다가 멍충이나 이 무지랭이를 갖다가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되는 것이 어, 정당의 목표니 그걸 미는 걸 보면 전 너무 기가 차요. 너무 기가 차요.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어? 보수 우파나 중도는 어디로 갈 것인가? 정치적 이념을 갖고 있는 우리는 국민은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문제가 나오는 것이죠.
팔 일날 토론이 또 열린다니까 그때 한번 보죠. 제가 보면은 팔 일날은 윤석열이가 좀 당할 것 같아요. 또 소리 꽥꽥 치고 대장부 갖고 나오고, 걔는 대장부뿐이 없어. 보세요. 그저께 토론한 사드 문제, 어? 청약통장 문제, 어? 그 다음에 지금 가장 화두가 되는 게 알이 백이 뭐냐, 어? 이유 탄소노미가 뭐냐, 이런 말이 나오죠. 이유 탄소노미 알이 백이 지금 구글 트렌드에서 확 올라가고 있다고. 국민들이 알고, 알기 시작했다. 누가 무식하냐? 삼 차 토론 안 할 것 같아요. 이 차 토론까지만 하고 그때 그 안철수하고 이재명에도 벼르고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